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일 점 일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야생으로 즐겨보겠습니다. 한번. 음... 일단 야생으로 한번 일 점 일팔. 동굴이 커졌고 마이너스 좌표가 생겼고 산, 산 위가 높아졌고 또 삼백이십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일단, 일단 야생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좌표가 마이너스까지 내려갔다든가 아니면은 뭐 그 그거 두 개 야생하는 사람 입장으로는 중요하지 않을까 그럴 것 같은데. 음. 일단은 제 컴퓨터가 느리기 때문에 다루기가 느리군요. 바로 월드로 넘어가도록 하지요. 네, 일단 여러분 월드에 들어왔고요. 일단 지금 조금 로딩되고 있긴 한데, 오, 산이 진짜 높아지긴 했다. 헉, 뭐 어디까지 올라갔지? 와, 진짜 높다. 와. 야생의 기준이 나무 일단 나무를 어느 정도 다 캤고요. 동굴이 있네. 가도록 하죠. 일단은 나무 만들고 빨리 빨리 작업대 캐줘라. 뭘 캐고 돌을 캔 다음에 돌 곡괭이를 만들어서 돌 세트도 만들어주도록 하죠. 돌을 어느 정도 캤고요. 돌 세트 만들고 화로도 좀 만들어준 다음에 인벤토리 정리를 좀 해주고 여기가 동굴이겠죠? 동굴이라 믿고 가보도록 합시다. 오, 철 나이스. 철이랑 석탄 나이스 하고요. 일단 석탄 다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석탄 다 캤고 뭔가 좀 이쪽에 좀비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좀비는 그렇게 무섭지 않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석탄 어느 정도 캐고 동굴 돌아다니고 있는데 뭔가 동굴 느낌이 달라진 건 있어요. 네. 내려 뭔가 좀 다른 느낌은 있어요. 되게 요즘 동굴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좀비들이 발광, 발광 열메스. 어! 저 동굴 커지긴 했다, 근데. 아, 잠깐, 렉. 제발. 아, 제발 렉. 어, 잠깐, 이대로 죽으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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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되는데. 저, 저, 안 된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었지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알고 있어서. 어, 진짜 빨리빨리 먹어야 돼. 크리퍼가 있어. 아씨, 미친. 어, 템도 못 먹어. 못 먹었다. 오케이. 일단 없었겠지? 오케이. 으흠. 오, 이끼. 저 곡괭이 어디 갔대? 어, 괜찮아. 만들면 되니까. 곡괭이 세핑으로 만들어주고, 이끼 블록 버리고. 발광률 얼마나 차지 이거? 한 칸 차네.
일단은 알겠습니다. 석탄은 이제 어느 정도 캔 것 같고 지금 배고프니까 발광장비라도 캐, 캐서 먹도록 하죠. 어, 여기 화로가 있었네. 어, 여기 뭐야 이거 있었네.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있었잖아. 근데 어차피 세핑 어차피 다 달았네. 어, 발광용을 캐서 음식 어느 정도 먹도록 하죠. 어, 잠깐만요. 이건 반칙이지. 어, 깜짝이야. 갑자기 깜짝 놀랐네. 피해육 좀 해주고. 아씨, 설치했어, 실수로. 어! 어, 잠깐만. 아, 이건 아니지. 어, 살았다. 아, 이렇게 된 거 밖에서 음식 구하고 오죠, 그냥. 여기 스켈레톤이 있어. 어떻게 왔더라? 여기서 뛰어내렸나? 어, 맞다. 어, 그러네. 뛰어내렸네. 어! 에? 이런 젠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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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먹으러 가자. 아니, 그게 죽어? <laughs> 이게 죽네. 아니, 제대로 구경하지도 못했어, 몬스터 때문에. 뭐야 이게. 나는 힐링의 생활. 어? 저 뭐야 여기. 어? 물동굴이네? 아, 물동굴이구나. 어... 근데 물에서 캐면 겁나 느리지 않나? 아, 뭐 없어, 뭐 없어. 일단 올라가자. 자, 철 있다. 아, 철은 못 참지, 그래도. 물 밖에 있는 철은 못 참지. 그럼, 그럼. 오, 이렇게 딱 밖으로 나가게 되네. 좋구요. 아, 근데 저녁이네.
동굴에 있는 게 안전할 것 같아. 동굴로 다시 도망가도록 하죠. 어, 미친. 미친. 깜짝 놀랐잖아, 씨. 넌 마마 블록이 있어. 좀 배고픈데? 그렇다고 지금 좋았어. 뭐 여기. 발광 열매 안 해야 되는데. 너 준비 나와라 이 자식. 비겁한, 비겁한 자식 숨지 말고 나와라. 여기 어디냐? 뭐야 여기 어디야? 어디지? 어... 밖인데 여기 뭐야 여기? 난 동굴로 들어가려 했어. 밖으로 나오려는 게 아니야. 어... 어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씨. 삽이 있으려면 손으로 캐는 레전드. 음, 다시 동굴로 들어가도록 하죠. 오! 어, 잘했어. 어, 저 발견. 어, 저 진짜 크다. <gasps> 오, 뭐 여기는 이끼 동굴인가? 진짜 크긴 하다. 일단은 지금은 철을 발견해야 되니까. 어, 몬스터가 없네. 다행이다 그거. 어, 가장 문제 지금 배고픔인데. 어이씨, 엄살당할 뻔했네. 철이 없네? 아래로 입수! 예! 어, 네, 발광 진짜 많다요. 이 발광 열매를 캐서 밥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방금 spawner를 봤는데? 모르게 spawner 있네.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나이스. 상자도 털어주도록 하고. 안장 좋구요. 어, 좋구요. 뭐 있으면 좋으니까. 어, 어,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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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어씨, 뭐야? 아, 또 암살당할 뻔했어. 몬스터 많네. 아까 몬스터 없다는 거 취소하겠습니다. 몬스터 개 많아요. 빨리 빨리. 아, 저기서 샀구나. 야, 이 사거리 더럽게 기네. 미친놈 사거리 더럽게 길어. 와. 일단 이쪽에 있는 배낭열부터 다 캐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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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이대일은 반칙이지. 이대일은 반칙이지. 어, 어, 지들끼리 싸운다. 지들끼리 싸운다. 스켈레톤 대 스켈레톤. 그 승자는요, 세계의 대결. 오, 세계의 대결 그 승자는 스켈레톤이었습니다. 난 철 어느 정도 캐도록 하고. 뭐 오늘 목표는 딱히 정한 건 없었는데 그냥 뭐 지옥문 가기 정도로 할까요? 그래요. 지옥문, 지옥문 가기. 어, 오케이. 갑자기 정해졌다. 오늘의 목표는 지옥문 가기, 지옥 가기. 딱 지옥 가고 딱 깔끔하게 끝내겠습니다. 맛보기로 한 거기 때문에. 오, 잠깐만요. 스켈레톤.
전 솔직히 creeper보다 스켈레톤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으씨, 깜짝이야! 어이씨, 겁나 깜짝 놀랐네. 죽어, 이 자식. 어이씨. 어, 스켈레톤, 스켈레톤이 바로 앞에 붙으면 장사없긴 한데, 이, 이게 동굴이 커지, 커지니까 creeper는 어느 정도 막을 수가 있어요. 동굴이 커지니까. 어, 동굴이 좁아야지 이 creeper가 무섭지. 동굴이 넓으면 creeper가 안 무서워요. 그럼 그 동굴이 넓어져서 무서워진 게 뭐냐? 스켈레톤입니다. 너무 머리섰어. 어. 너프 해야 됐지. 으이씨! 으, 그래도 깜짝이긴 한데. 깜짝 놀랐네. 아, 좀비. <laughs> 물살 때문에. 아, 저. 으이씨! 말 취소하겠습니다. 무서워요. 예, 무섭습니다. 이거 시체 찾아갈 수 있을까? 어, 잘 모르겠지만. 지금 오 분 지난 것 같은데, 그쵸? 어... 뭐 어차피 맛보기였으니까 오늘은 뭐 저, 저 산위에서 끝낼까요? 오늘은 산꼭대기의 나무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